안녕하세요. 경목사입니다. 오늘은 전도서 십일 장 내용을 쉽고 은혜롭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우리가 이제 통독을 하다 보면 어 이렇게 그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처럼 읽어도 어떤 의미인지 또 정확히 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독의 단점은 어 우리가 빠르게 읽다 보면 내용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읽어 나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성도님들한테 꼭 한 번은 아니면 두 번 정도, 뭐 많으면 더 좋죠. 의미를 이렇게 잘 이해를 하고 정독을 하면서 읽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빠르게 읽는, 어, 통독을 하는 것이 좋다고 권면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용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주님이 주시는 그 깨달음, 교훈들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좀 더디지만 어려운 부분들은 짚고, 어, 넘어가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기서 떡은, 어, 물질을, 어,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물 위에 던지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남에게, 어, 물질을 후하게 나눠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너그럽게 베풀어라, 이런 뭐 자선이나 구제도 여기에 포함은 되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내 떡, 아까 그 물질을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 물 위는, 어, 이게 고여있는 물인지 흐르는 물인지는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여기에서의 물 위는 흐르는 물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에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떡을, 여기서 이제 물질을 비유했지만 제가 그냥 글자, 아, 그대로, 어, 좀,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흐르는 물에 던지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말씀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남에게 뭐 구제나 자선 또 돕는 모든 것들이 다시 그 가난한 사람이 나한테 갚을 수 없는 것을, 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흐르는 물에다 여기 문자대로 떡을 던지면 흘러가기 때문에 두 번 다시 그 떡을 다시 우리가 건질 수 없는 거죠. 그런데 뒤에 내용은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여러 날 후, 후가 될지라도 그 떡을 다시, 어, 건지거나 찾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떡을 다시 물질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질을 그 후하게, 어, 남에게 베풀거나 이렇게 한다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어, 찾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가난한 자가 돈 받았다가 그 사람이, 어, 부자가 돼서 그 돈을 갚는다는 얘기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받은 은혜 또 그 사람이 잘 돼서 갚을 수도 있지만 대부분 많이 어, 그런 경우는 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다시 물질을 어, 벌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죠. 어, 그런데 여기에 뜻은 네가, 네가 가진 물질, 너가 있을 때 어, 가난한 자를 위해서 어, 그런 것들을 너그럽게 베푼다면 어, 반드시 여러 날 후에 언젠가는 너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좋은 결과로 자신에게 돌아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십만 원을 꿔줬다. 그래서 십만 원을 어, 다시 도로 받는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잠언을 좀 가지고 여러분한테 어, 비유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야훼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무슨 말씀일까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 여러분 세상에는 가난한 자와 부자가 섞여 산다고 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자가 있으면 꼭 가난한 자도 어, 있게 되죠. 그러나 그 가난한 자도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을 우리가 음, 알아야 합니다. 그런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야훼께, 어, 제가 언젠가 야훼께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죠. 어, 옛날에 많은 책들에는 여호와께라고 어, 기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찬송가나 씨씨엠도 그렇죠. 그런데 이제 많은 신학자들이 어, 연구한 결과 여호와께보다는 야훼라는 단어가 더 하나님 이름에 가깝다고 어, 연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야훼께라고 어, 여러분한테 성경을 읽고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야훼께 꾸어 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가난한 자가 있을 때 어, 우리가 어, 도와주면 그것은 곧 하나님께 꾸어 드리는 것과 동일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그 선행을 그에게 갚아 주시리라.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렇게 가난한 자를 도운 거를 다시 갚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또 신약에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가 가난하고 힘든 자들에게 너희 가진 것들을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누가 주시나요? 하나님이 주시죠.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하나님께 꾸어드리는 이 가난한 자에게 돕는 이것을 곧 하나님께서 갚아주시는데 어떻게 갚아주신다고요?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아, 정말 풍성하게 갚아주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가난한 자 돕는 것을 당신에게 꾸어주는 거라고 어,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또한 하나님은 잊지 않고 반드시 어, 갚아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나면 일 절 충분히 이해가 가죠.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가난한 자들에게 어, 너그럽게 베풀어라. 그러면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근데 우리가 이 잠언이나 누가복음 말씀을 보면 도로 정도가 아니죠. 어, 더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 채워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는 그럼 어느 정도 너그럽게 어, 베풀라고 하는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이제 상징적인 어, 말씀이죠. 가급적이면 많은 이들에게 어, 두루두루 자선을 베풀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평소 넉넉할 때 다른 사람에게 덕을 베풀라는 어, 말씀입니다. 없는데 대출카드 받아서 빚을 져가면서 어, 남을 도우란 말씀은 아니고요. 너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주변에 가난한 자가 있을 때 함께 나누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여러 명 할 수 있는 대로 어, 가난한 자에게 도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후반절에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앞으로 인생을 살다 보면 부자가 항상 부자라는 것을 장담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 그렇기 때문에 살다가 또 재앙이 땅에 임할는지 어, 모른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질로 우리가 비유를 한다면 재앙은 가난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이 세상을 이제 살아가는 동안 또 어떤 재앙, 이렇게 어, 부도나 어떤 실패나 어떤 또 사고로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죠. 어, 이렇게 될 때를 생각해서 늘 평소에 많은 사람에게 덕을 이제 베풀면 내가 어려운 상황이 될 때 도움을 받은 분들의 어, 도움을 받고 내가 일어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남에게 어, 고마운 사람이 되라. 물론 물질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거로도 얼마든지 우리가 어, 도와줄 수 있죠. 어, 좋은 말, 위로 이런 것들도 어, 힘들고 어려운 사람한테는 큰 위로가 됩니다. 더 큰 위로는 어, 필요한 물질을 채워주는 것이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또 신약에서도 그 말씀을 하시죠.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에 부자의 그, 어, 청지기의, 어, 비유, 어, 이 말씀 여러분 아시죠?
어, 부잣집에 어, 부자의 그 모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있었는데 소문에 그 청지기가 이 부자 주인의 어, 재물을 자꾸 낭비한다는 어, 소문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불러서 이 청지기에게 어, 너는 아무래도 이 청지기 어, 이 임무를 그만둬야 될 것 같다. 그동안 내가 해왔던 모든 어떤 장부 정리 잘하고 또 너의 뭐 월급이나 뭐 이런 것들 어, 잘 정리를 하라고 어, 셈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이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자 이제 청지기가 속으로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주인이 내 직분을 이제 뺏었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 먹자니 부끄럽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한 이제 청지기 이제 고민을 많이 했겠죠. 어, 그리고 청지기가 하는 말이 이제 내가 할 일을 어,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라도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 청지기가 어떤 일을 했나요? 어, 그동안 자기 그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이제 일일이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어, 주인에게 기름 백 마리나 빚진 자에게 증서를 다시 고쳐 쓰게 합니다. 빨리 앉아서 오십이라 쓰라고 이렇게 어, 지시를 해서 이 계약서를 이제 변경하는 거죠. 이제 또 다른 그 밀 백석을 빚진 사람에게는 그 증서를 빨리 팔십이라고 고쳐 쓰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주인이 청지기가 이렇게 했다는 사실을 듣고 어떻게 얘기를 했나요? 화를 냈을까요? 그게 아니라 이 비유는 어, 네가 앞날에 대해서 준비하라는 것들을 어, 여러 가지 어, 뜻을 가지고 말씀을 이제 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 주인이 그 청지기가 참 지혜롭다고 어, 칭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우리가 생각하는 이성적 판단으로 보면, 아니 이놈이 이제 끝까지 내 재산은 그 증서까지 고쳐가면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 이렇게 화를 낼 수 있지만 어, 이것은 예수님께서 앞날에 대한 준비에 대한 그 비유였기 때문에 어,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고 정말 어, 지혜롭다고 어, 얘기를 했다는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육적인 삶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도 앞날을 준비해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음 삼 절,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그러니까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며 어, 구름에 그 비가 가득 어, 채워지면 당연히 언젠가는 쏟아지죠. 그러니까 재앙은 반드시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상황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구름에 비가 가득했던 비가 언제 어, 땅에 쏟아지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 인간은 연약하다는 거예요. 앞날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없고, 또한 이렇게 구름에 비가 가득한 상태를 인생을 살아가는 여정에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불가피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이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을 어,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어, 후반절에도 나무가 남으로나 북으로나 쓰러지면 그 쓰러진 곳에 그냥 있으리라. 어, 나무가 이제 폭풍을 이기지 못하면 뭐 어느 쪽으로든 쓰러지게 되는 것처럼 인생사에도 재앙이 올 때 어쩔 수 없이 당하게 되는 어, 그런 재앙이 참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 그런 것들을 빨리 우리는 인정을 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지혜를 얻는 것이 가장 인생을 잘 살아가는 어, 지혜입니다. 사 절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풍세, 여기서 이제 풍세는 어, 바람의 기세, 방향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그러니까 농부가 씨앗을 뿌릴 때 날마다 그 바람의 기세를 살펴만 보다가는 씨앗을 뿌려야 될 시기를 놓칠 수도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특별히 이스라엘에서는 더 이렇게 그 이 풍세를 많이 보죠. 왜냐하면 씨앗을 우리처럼 고랑을 파서 거기다가 아, 뿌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좌우로 막 흩어서 어, 뿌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바람이 어, 세게 불면 그 씨앗이 다 길가로 어, 나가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살펴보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뒤 내용까지 좀 보고 어, 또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어, 이거 역시 이제 농부를 비유하는 건데요. 이제 추수할 때가 됐는데 추수할 때 비 내리면 어, 그 곡식이 다 이제 물에 젖어서 곰팡이가 슬잖아요. 이제 썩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언제 추수할까? 날마다 그 좋은 날씨, 완벽한 날씨만 어, 바라보다가는 이 역시 추수할 좋은 시기를 이제 놓칠 수 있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씨앗을 뿌릴 때도 풍세를 이제 보는 것과 또 추수할 때 비가 올 것인지 이제 구름 바라보는 이런 것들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 이렇게 어, 엄격하게 이런 것들을 이제 따지고 하다 보면 또 기회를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네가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바람의 길, 그러면 바람이 어디서 불어서 어디로 가는지 또 얼마 동안 불 것인지 바람의 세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지금 잘 알지 못하죠. 지금은 그래도 과학이 많이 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을 어, 예상을 많이 하지만 이렇게 과학이 많이 발달한 지금도 어, 이런 어, 일기예보가 어, 빗나갈 때가 많이 있죠. 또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네가 알지 못함같이, 아이벤 자의 그 태에서 뼈가 자라는 것, 사실은 뭐 뼈 자라고 이런 것 이전에 아이가 언제 어, 이 착상을 하는지조차도 우리는 사실 잘 모르죠. 어찌됐든 여기서 어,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 계속 아이는 열 달 동안 이제 성장을 하죠. 내가 알지 어, 못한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만사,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 또 모든 것을 이뤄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 성취, 사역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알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 교만해서 이렇게 또 과학과 의학과 모든 것들이 발달할 때 우리는 굉장히 똑똑하고 지혜로운 것으로 우리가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할 때 많이 있죠. 우리가 그 욥기서 삼십팔 장인가요? 어, 거기를 들여다보면 어, 하나님이 욥에게 그 얘기를 많이 하시죠. 네가 구름 창고를 아느냐, 뭐 이런 것들, 바람이 어서 불어 다시 저녁에 되면 바람이 음, 집이 어디 있는지 거기 돌아가는 거는 너는 아느냐, 굉장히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욥이 하나님 앞에 이제 두 손을 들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지혜의 한계성, 열심히 노력하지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전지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에는 이 피조물은 창조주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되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혹 둘이 다 잘 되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육 절에 너는 아침에 씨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은 이제 뿌려놓고, 어, 방치하지 말라 이런 의미도 있지만 아침이든 저녁이든 씨를 또 뿌릴 수 있으면 계속 뿌리고 또 가꾸고, 어, 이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성실하게, 어, 일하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이 잘 되는지 저것이 잘 되는지 이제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한 가지만 해놓고 거기에 의지하고 있다 보면, 어, 그것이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지혜를 얻어서, 어, 이것도 저것도 열심히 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혹 둘이 다 잘 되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뭐 둘 다 잘 되면 더욱더, 어, 좋은 일이겠죠. 근데 세상의 그 만사가, 어, 우리가 생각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말씀은 내일을 열심히 하라는 거예요. 아침이든 저녁이든 어느 시간이든, 어, 내일이 어떻게 풀릴지 모르기 때문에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어, 시간 낭비하지 말고 열심히 살라는 교훈의 말씀입니다. 칠 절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어, 일이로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그러니까 지금 내가 햇살을 받으며 살아간다는 것은 어, 감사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름답고 멋진 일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냥 눈 떠서 밥 먹고 살 때 해가 뜨면 당연히 해 아래서 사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어, 지극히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오늘 솔로몬의 그 전도자를 통해서는 네가 지금 이 세상에서 햇살을 받으며 사는 것 정말 아름답고 멋진 일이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제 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모든 것이 다 귀찮고 또 어, 좋아 보이지 않죠. 그러나 이건 역시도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어, 모든 것에 힘들고 어렵지만은 항상 즐거워하면서 주어진 것에 감사하며 살라는 말씀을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사실 어, 내 삶이 힘들 때 어, 주변 환경이 보이지 않죠. 아름다움도 아름다운 것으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의 여유를 좀 갖고 어, 우리가 신앙 안에서 정말 주님께 기도하며 어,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감사할 수 있는 어, 그런 믿음과 인내까지 우리가 어, 성숙해야 될 줄 믿습니다. 팔 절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우리가 칠 절에서도 어, 이 빛을, 햇살을 맞으면서 사는 것 어, 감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얼마 후에는 그런 삶을 이제 누리지 못하는 시간들이 오기 때문이죠. 팔 절에서도 그 내용을 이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많은 사람은 내가 왜 이렇게 오래 살지 그러면서 사실은 또 마음속으로는 연로하신 분들은 어, 오래오래 또 살고 싶어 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그 나이까지는 가지 않아서 그런 것을 좀 생각은 해보지 않았는데, 사람이 여러 해를 이제 살다 보면 그날이 그날이고 하다 보면 감사한 생각을 이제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그러나 오늘 전도자는 여러 해를, 그러니까 장수하는 삶을 살게 될 때 그래도 하루하루 항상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뒤에 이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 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이 땅에 오래오래 장수하는 것 같지만 얼마 후에는 이제 캄캄한 날들, 어, 이렇게 해 아래서 즐기고 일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이런 일들을 할 수 없는 날이 이제 온다는 것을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모든 일들이 다 이제 헛된 것들의 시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또 성실하게 감사하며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구 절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어, 말씀이 좀 길죠. 좀 끊어서 좀, 어, 말씀을 좀 들여다 보겠습니다. 사실 이 구 절부터는 어, 이 전도서가 마지막 장이 십이 장이잖아요. 사실 여기부터 이제 청년들에게 한 이제 교훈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어, 우리 십일 장에 좀 나눠서 이 부분이 먼저, 어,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청년이여, 그러니까 젊은 때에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청년 아직, 어, 나이가 들지 않는 이때에 그 시간들을 즐거워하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이 내용을 읽다 보면은 마음에 원하는 길들, 여러분 마음에 원하는, 우리는 죄성을 가지기 때문에 어, 좋지 않은 길들을 생각을 하게 되죠. 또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인간의 눈은 어, 이 안목의 정욕에 어, 우리가 잘 빠지게 되죠. 그래서 여기에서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럼 내 마음대로 살아봐라. 또 우리가 이런 뜻으로 어, 이렇게 어, 이해를 또 어, 하게 됩니다. 어, 사실 이 내용에는 두 가지가 다 들어 있습니다. 내가 마음에 원하는 길들, 내 눈이 보는 대로 어, 행하되 어, 말씀 안에서 어, 믿는 자의 신앙 안에서 어, 이렇게 열심히 살라는 것을 어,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눈에 보이는 좋은 것대로 어, 해보란 이 두 가지 내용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뒤에 내용은 정말 어, 우리가 신앙 안에서 살든 어, 우리 마음대로 살든 어, 이 뒤에 말씀은 마음에 어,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네가 젊은 날 건강하고 또 어, 시간도 많고 어, 하고 싶은 거 많은 꿈이 있을 때, 이럴 때 신앙 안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젊은이가 있고 또 어, 신앙 밖에서 어, 육적으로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젊은이가 있는데, 어찌됐든 하나님이 이 모든 일을 다 기억하고 기록하고 계시다는 사실. 그래서 나중에 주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 어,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네 젊은 날에 네가 그렇게 하고 싶은 모든 것들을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항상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네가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것은 심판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청년들한테 경고의 말씀을 이제 하신 거죠. 열심히 살되 뭐 방종이나 향락, 그러니까 이제 육신적인 욕심에 빠지지 않도록 하라는 이제 권면의 말씀입니다. 십 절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그러니까 근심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맡기고, 어, 이 젊음의 시간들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모든 근심이 있는 것은, 음, 기도하면서 우리가, 어, 제거를 해야 되겠죠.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해라. 그러니까 여기서 악은 인생의 이제 고통, 이제 이 방종과 이제 타락에 빠지게 하는 것들의 그런 악을, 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젊은 시절에 충분히, 어, 젊지만 또 걱정 근심할 일들이 있죠. 또 항상 이제 악에서 떠나지 못하는 이 젊음, 어, 이때 하고 싶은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제, 어, 충동도 일어나고 또 판단을 잘 못해서 그런 악의 꾀임에 빠질 때도 많이 있잖아요. 어, 그런데 그럴 때일수록 더, 어, 이렇게 근신하고 기도하고, 어, 내 모든 삶을 되돌아보는 이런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때와 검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그래서 헛되다고 보기보다는 금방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좋은 시절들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열심히 살되, 어, 말씀 안에서, 어, 하나님의 자녀의 본분을, 어, 우리가 잘 감당하면서, 어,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이 이 전도서를 많이 읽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서는, 어, 저는 이렇게 젊은 사람들한테 읽혀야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하지 않았는데 전도서를 일 장부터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잠언도 굉장히, 어, 좋지만, 어, 전도서 또한 잠언에, 어, 뒤지지 않는 내용들을 담고 있다는 것을, 어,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잠언, 전도서 반드시, 어, 읽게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